오늘은 주연절 셋째 주일입니다. 동시에 설 명절 주일로 드리게 되는데요. 오는 주에 저희가 설 명절 기간이 있죠. 어, 지난 일월 오일에 첫 주일에 우리가 신년주일에 인사를 나눴지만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들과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어, 오늘은 부흥, 죽임과 살림이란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은 초기 내한 선교사 이야기로 새해맞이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아, 우리, 우리나라에 오신, 어, 선교사님들 가운데 다양한 교파와 다양한 국가에서 왔습니다. 아, 그 가운데 미국 감리교에서 온, 어, 제이콥 무스 선교사가 있습니다. 아, 이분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내한해서 이십오 년간 한국에서 사역을 하시게 되는데요. 어, 이분이 천구백육 년 일월 어, 새해죠. 이 새해에 저명한 선교 잡지인, 어, The Korea Mission Field라는, 어, 잡지 글 하나를 기고했습니다. 어, 이 잡지에 기고한 제목이 A Great Awakening, 이 대각성이라는, 어, 제목의 글인데요. 이 기사에서 당시 선교사들이 이 한국의 이 새해를 어떻게 생각하고 또 다짐했는지, 어, 그 면목을 볼 수 있어서 여러분과 한 대목을 공유해 봅니다. 이런 글이 있어요. 어, 교회가 다른 어떤 것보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부흥이라고 믿는다. 아, 그렇기에 한국의 모든 사역자들이 더욱 열심히 기도하게 하자. 다가오는 한국의 새해는 부흥이 찾아오는 해가 되기를 바란다. 그리고 올 새해가 한국 오순절의 시작이 되도록 기도하자. 라는, 어, 글입니다. 어, 같은 시기에 평양의 그 장로회 신학교 교수를 역임한 블레어 선교사도 이러한 말을 덧붙이곤 했습니다. 어, 우리는 한국교회가 분열의 죄에 대해서 회개할 뿐만 아니라 모든 죄를 더욱 분명하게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어, 이 두 선교사의 말로 비춰볼 때, 에, 당시 선교사들이 한국교회와 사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 아, 두 가지로 추측하게 합니다. 하나는 한국에는 또 한국교회와 사회에는 부흥, 즉 리바이벌이, 리바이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어, 다른 하나는, 어, 죄에 대한 회개다라는 것이죠. 어, 선교사들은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면서 자신들이 담당한 교회와 또 학교, 또 병원, 어, 이런 곳에서 한국인 신자들과 또 학생들을 모아두고 성경을 읽으면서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성숙하길, 어, 기원했습니다.
어, 재미로, 재미있는 것은 이 선교사들의 이러한 기대가, 어, 단순히 일시적으로만 이어진 것이 아니라 매해마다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아, 말씀드린 것 그 다음 해였던 천구백칠 년 일월에는 두 주간에 걸쳐서 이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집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 소위 평양 대부흥회라는 역사적인 사건이, 어, 벌어지게 된 것인데요. 이때 약 육백, 육백 명 정도의 신자들이 교회에 모여서 철야 기도를 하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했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죄책 고백을 하곤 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얼마 전 세상을 떠난 친구가 임종 당시에 자신의 재산을 정리해달라고 맡긴 그 백 원, 오늘날 가치로 보니까 한 이백오십 원 정도 된다, 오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이 거금을 횡령한, 아, 죄를, 아, 자백을 하게 됩니다. 또 어떤 남성은 불치병에 걸려서 아파하는 아내에게 이 술만 마시며 저주를 퍼부었는데, 아, 이러한 죄도 교회 당에 나와서 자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또 첩을 두 병이나 두고 가정을 외면하는 남편, 또 선교사의 돈을 훔친, 아, 여성의 죄책 고백이 그 집회 동안에 계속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흥미로운 것은 당시 평양, 평양에서 활동하던 경찰 방은덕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 어느 지인이 장대현 교회는 온갖 죄를 다 자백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그곳에 가면 범죄자도 잡고 또 실적도 올릴 수 있다라고 귀뜸을 해줘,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은덕이 이 장대현 교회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어, 때마침 길선주 목사님이 설교 말씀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설교 내용 가운데 이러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물질을 훔친 사람은 잡을 수 있지만 마음에 도사리고 있는 죄는 다스릴 수 없다며 죄 있는 마음은 지옥이고 죄를 회개한 마음은 천당이다 라는 설교를 듣게 됩니다. 이 경찰 방은덕은 이 말 듣고 죄책감이 예, 들었습니다. 어, 설교 도중 일어나 자신도 모르게 선생님, 제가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천당에서 죄인을 잡으려 했던 죄인입니다. 라고 대성통곡하며 자신의 죄도 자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날로 방은덕은 경찰, 경찰직을 내려두고, 어, 고향인 평안북도 맹산군으로 귀향해서 그곳에서 맹산교회를, 어, 설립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초기 한국교회가 새해를 맞이하는 모습은 이랬습니다. 죄책 고백을 통해서 마음의 더러운 것을 씻고 새로운 모습으로 삶을 변혁해 나가는 것. 이것이 부흥이 우리 신앙 선배들의 새해를 보내는, 어, 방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흥을 통해서, 어, 새해를 열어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요즘 진보적인 교회에서는요, 이 부흥이란 말을 가급적 사용하지 않죠. 사실 씨씨엠이라든지 대중, 어, 복음성가를 들으면 부흥이란 이야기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아, 진보적인 교회에서는 이 부흥이란 말에 대해서, 어, 거부감이 어느 정도 있는 것 보여집니다. 하지만 복음주의 교회에서는 이 부흥이란 말을 굉장히 즐겨 사용합니다. 특히 새해에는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부흥이란 말을 굉장히 왜곡해서 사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부흥을 교인 수가 많아지고 또 재정이 늘고 교회가 대외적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양적 증가의 현상으로, 어, 부흥을 이해하는 경향이 많이 있죠. 어, 제가 지난주에 길을 가다가 한 교회 플랜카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제법 큰 마을에 있는 교회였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 신년 목표를 목표라고 하면서 이 두 배로 성장하는 부흥이라는 표어를, 어, 달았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에 좀 교회 정체된 것을 회복하기 위한, 어, 어떤 마음가짐이라 볼 수가 있겠는데, 한편으로는 마치 기업의 실적 목표를, 어, 연색해서, 어, 여러 가지 좀 양가감정이 교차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성장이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부흥이라 둔다면 그것은 좀 오해입니다. 부흥은 성장과 별개입니다. 아, 부흥이라는 것, 리바이벌이라는 것은, 어, 다시 살아나다라는 뜻이죠. 부흥은 죽은 인간이 다 살아, 다시 살아나는 현상을, 어, 말합니다. 앞서 평양 대부흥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의 죄, 또 집단의 죄에 갇힌 옛 인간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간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재탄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 부흥의 본래 의미죠. 오늘 아침 우리가 하박국서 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어, 이 본문은 하박국의 기도문입니다. 기도문. 어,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존재가 되길 원하는, 어, 분들에게는 굉장히 귀감이 되는 메시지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아, 우선 하박국의 어떤 신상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박국에 대해서는 좀 생소하다, 이름이 생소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아, 하박국은 그리 잘 알려진 예언자는 아닙니다. 예레미야라든지 뭐 에스겔 이런 예언자들과 동시대 인물이었다라는 것만, 아, 추측할 뿐이죠. 아, 하박국은 주전 칠 세기경에 오늘 기록한 짧은 책을, 어, 기록했다고 이렇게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하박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당시 시대적 정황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하박국의 시기는 어떤 시기였을까요?
아, 이스라엘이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부패했던 때였습니다. 아, 당시 거대 제국으로 부상하고 있던, 특히 강대국이었던 이 바빌로니아가 갈그미스 전쟁에서 승리를 할 무렵이었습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당시 아시리아라는 초강대국이었던 이 아시리아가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몰락하게 됩니다. 한편 이스라엘, 특히 남유다 지역은요, 요시아 왕이 이집트 왕과 싸우다가 전사해서 이집트의 간섭을 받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 바빌로니아가 아시리아를 정복하고 강자로 등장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역시도 이 바빌로니아의 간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상황입니다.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이죠. 하박국은 이런 때에 묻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란이 무엇 때문인가? 라고 어, 꼼꼼하게 자신의 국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하박국은 그 원인을 한, 원인 한 가지로 어, 유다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이 저지른 총체적인 죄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사실 아, 이러한 어떤 죄의식에 대한 문제는 하박국만이 아니었죠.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 수많은 예언자들이 사실 외래 침략, 그 다음에 내부적인 부패 문제 이런 것을 들여다볼 때 이 기독교 신앙과 이 하나님 신앙과 관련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또 그렇게 풀어나갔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구약 예언자들은 이스라엘 국가의 부패와 또 신앙 없음, 백성들의 신앙 없음에서 이러한 재앙이 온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이 오늘 본문의 짤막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이 절에는 하박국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죠. 주님, 내가 주님의 명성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랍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 시대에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이 대목만 가지고는 왜 이런 기도를 하는지 잘 갈피, 갈피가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목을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일 장부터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간단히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을 보니까 하박국이 하나님께 원래 거세게 항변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하박국이 백성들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 그냥 방치하고 전혀 공의를 실현하지 않음에 대해서 항의를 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지금 같은 탄핵 정국에 있어서 정의를 바로잡지 못하는, 그리고 정의가 구현이 지연되는 상황과도 굉장히 유사한 측면이죠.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왜 하나님께서 정의를 보여주시지 않고 이런 불의가 더욱더 판치게 하느냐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하박국 역시 이러한 거센 항변을 하나님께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정의의 하나님이 그럴 수 있겠느냐, 있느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이 존재한다면 당신의 공의로 정의로우심을 증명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 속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바빌로니아의 간섭이 에, 있었습니다. 어, 유다 백성들보다 더 악한 바빌로니아가 유다를 괴롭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방치하고 있음을 하박국이 예, 그냥 볼 수 없었습니다. 어, 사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할 것이다 하박국에게 이야기했는데 그 심판의 방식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어, 이 바빌로니아를 이용해서 유다를 멸망하게 할 것이다. 실제로 바벨론 유수가 일어나게 되죠. 심판하다고 보았습니다. 근데 이 역시 하박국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정의로운 어떤 방법으로 어, 유다 국가가 새롭게 건설된 것을 주장했지 오히려 악한, 사실 유다보다 더 악한 바빌로니아를 통해서 어, 심판받는 것은 어, 유, 이 하박국이 생각하기에는 어, 좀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 답답해하는 하박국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신대요. 유다를 징벌한 바빌로니아 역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나중에 이제 바빌로니아가 멸망을 하게 되는데 이런 어떤 예언가들의 이런 역사적인 인식을 잘 좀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좀 진정시키면서 분노하지 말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말로 하박국의 마음을 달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타락한 유다만이 아니라 제국을 자처하는 바빌로니아도 심판하고 또 회복된 유, 그 유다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겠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 굳건하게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살아라 라는 걸로 이제 위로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성경에는 사실 수많은 예언자들이 등장하고 또 이스라엘도 등장하고 또 주변의 제국들, 이 복잡한 역학관계가 굉장히 입체적으로 얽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물과 사건들이 말하는 것은 생각보다 사실 단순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 국가가 타락했을 때 타락한 국가와 백성이 회복하는 과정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국가를 회복시켜 줄 것에 대한 믿음 속에서 오늘 본문 이렇게 기도를 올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핵심을 볼 때 그 핵심 구절은 삼 장 이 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표준 새번역으로 읽었지만 개역 한글로 말씀드리면 좀 더 분명해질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부흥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부흥이란 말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 어렵지 않게 이 부흥의 의미에 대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성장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성장과는 질적으로 좀 다릅니다. 또 하박국이 부흥이라고 할 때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번영, 물질적인 성, 성장, 그 다음에 복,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전혀 아니었죠. 이 부흥에 해당하는 것이 히브리어 하이에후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생명을 보존시키다라는 말입니다. 부흥이란 말이. 어, 정신을 곰게 하는 것, 육체를 병들게 하는 것, 또 관계를 훼손하게 하는 것, 이것을 죽이고 대신에 정신을 맑게 하는 것, 또 육신을 건강하게 하는 것, 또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 바로 이것을 살리는 것이 하이에우, 즉 부흥에 담긴 진정한 의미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 말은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특히 사도 바울에서도 비슷하게 사용하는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사도 바울과 신약의 이 제자들이 이 부흥이라는 의미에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또 바울이 이를 종종 부활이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당대 현실을 지켜보면서 백성들이 이런 옛 삶, 거짓된 삶, 거짓말하고 불의를 저지르는 이러한 것이 바로 하나님 없는 삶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하나님 없는 삶이다, 뭐 하나님을 믿는다 라는 것은 어떤 존재를 형이상학적, 형이상학적으로 믿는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이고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신앙이라는 것은 현실적이고 실천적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은 다름 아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정의 없이 사는 삶, 정의 없는 공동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백성들은 정신적으로 부패 상태에 있고 당시 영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상태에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성찰하지 못하고 객관화하지 못한 채 탐욕 속에서 이웃을 해치려는 그런 무자비한 삶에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박국은 바로 이러한 삶에서 벗어난 상태가 부흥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이러한 하박국의 기도와 간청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간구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 한국교회의 간구가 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 낙산교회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고 있지만 양극화되는 이념과 또 의견 그리고 갈등, 이 분열을 회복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정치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공동체에서도 서로에 대한 보이지 않는 갈등이 그리고 불신이 그 어느 때보다 증폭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더욱더 그러한 분열을 증폭시키면서 악에 야합하고 제국의 힘을 기대고 있습니다. 탄핵정국 교회는 더욱 세상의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있죠. 언론을 뭐 기독신문뿐만 아니라 일반 신문을 보더라도 교회가 뭐 매, 매주 간행되는 일간지마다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정의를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이념이 혼재된 상태 속에서 공동체의 분열을 증가시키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사사로운 이념과 이해 관심에서 한 발짝 사실 물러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지, 원하시는지 또 그것을 성찰하고 화해와 정의 회복을 위한 노력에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또 그것이 우리 교회가 공동체를 위한 부흥은 아닐까요? 어, 이스라엘 사람은 새해를 보통 이제 로시 하냐냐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그래서 새해는 몇 가지 중요한 의식을 해요. 아, 우리나라도 이제 새해 되면 어, 몇 가지 의식을 하는 것처럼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 가운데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전통 악기인 이 쇼파르라는 그 양각 나팔을 어, 불곤 합니다. 어, 사실 새해만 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전쟁을 참여하거나 또 백성들이 금식을 선포할 때 이 양각 나팔을 어, 분다고 합니다. 이 보통 숫 양의 뿔로 만들어진다는데 제가 오늘 주보 앞면에 그 이미지를 한번 그림을 넣어 보았습니다. 아, 보통 새해는 백 번 어, 양각 나팔을 어, 분다고 합니다. 고요한 시간에 장엄하게 울리는 나팔 소리가 이 정신을 하나로 집중하게 합니다. 또 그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양각 나팔을 통해서 길게 전해지는 소리를 듣고 회개할 것을 찾고 또 각성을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혹시 기회가 되시면 유튜브에 어, 이 양각나팔 부는 것이 있습니다. 쇼파르라고 치시면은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멀리까지 울려 퍼지는 그 소리가 한 마을을 어, 감쌀 정도로 웅장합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새 자신의 잘못된 옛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겠다 마음가짐을 바로 잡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새 일과에서 매우 어, 중요한 것이죠. 우리 한국교회도 이러한 양각 나팔 소리가 어, 필요하다 봅니다. 이 소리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식하고 우둔한 우리의 내면의 죄, 훼손된 양심을 <clears throat> 회복할 시점입니다. 우리 사회 개인적이고 또 집단적 모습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도 많은 우려와 걱정을 하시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기도로 이 어려운 사회를 회복시키기 위한, 소생시키기 위한 그러한 일을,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때 우리는 잘못을 잘못으로 인식하는 각성이 필요합니다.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 신앙 공동체는 사회의 상처와 아픔에 함께 연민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새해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내려놓고 한 단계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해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일 분 일 초가 소중함을 깨닫게 하옵소서. 매 순간을 분노와 증오와 미움으로 채우지 않게 하시고 배려와 이해, 사랑과 은총으로 저희에게 주어진 짧은 시간을 채우게 하옵소서.
아멘.
인간적 탐욕과 불의가 만연한 시대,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자비를 갈망한 하박국처럼 저희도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새 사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